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가 있다면 꼭 가봐야 하는 이색 장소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나혼자산다 코쿤이 나와서 더욱 유명해진 곳이죠. 토이저러스보다 훨씬 재밌는 장소, 창신동 완구거리입니다. 무려 백오십 개의 장난감 매장들이 모여있는 장소로 인터넷 최저가보다 장난감이 저렴해서 유명한 곳입니다. 실제로 방문해서 아이의 카봇시계 장난감을 인터넷 최저가 대비 만 원이나 저렴하게 구매하였습니다. 볼거리도 많고 구경하는 재미도 끝내줬던 창신동 완구거리 관련 주차 꿀팁부터 다양한 정보를 상세히 소개드리니 채널 고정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위치와 주차 정보입니다. 창신동 완구거리는 지하철 동묘앞역이나 동대문역에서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차량 이용 시 주차장은 두 곳을 추천드리는데, 먼저 지에스파크 동묘 주차장은 거리는 가까운데 주차비가 한 시간 기준 칠천팔백 원으로 비싸고, 성동공고 주차장은 한 시간 기준 이천이백 원으로 훨씬 저렴하고 거리도 큰 차이는 안 나서 성동공고 주차장을 더 추천드립니다. 저희도 성동공고에 주차를 했는데 주차 공간도 넓고 좋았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창신동 완구거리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입구부터 뽀로로가 반겨졌는데요. 입구 초입은 그냥 동네의 시장 같은데 안으로 들어갈수록 백오십 개나 되는 다양한 장난감 가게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먼저 최근에 나혼자산다 코쿤이 다녀가서 더욱 유명해진 승진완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승진완구는 무려 사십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데요. 창신동 완구거리에서 가장 크고 전통적인 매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게는 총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 일 층과 이 층 모두 엄청난 규모를 자랑하는데요. 정말 전국의 모든 종류의 장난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만약 아이가 미미 인형을 좋아한다면 미미 인형 장난감에 대한 모든 콜렉션들을 바로 앞에서 실물을 보면서 아이와 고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세상에 미미 인형의 종류가 이렇게 많다니 직접 가서 보시면 진짜로 감탄을 하실 겁니다. 그리고 원하는 장난감의 가격도 곳곳에 바코드 조회기가 있어서 바로 조회해보고 쇼핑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했습니다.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 보면 마찬가지로 입이 벌어질 정도로 놀라운 규모의 장난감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승진완구는 간판에 써있는 것처럼 레고 전문점인데요. 다양한 레고 장난감을 저렴하게 파는 것으로 유명하니 참고하세요. 그리고 일부 장난감들은 가지고 놀아보고 살 수 있어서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했습니다. 다음은 가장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창신동 완구거리의 장난감 가격과 인터넷 최저가 가격의 비교 정보입니다. 저희도 아이가 헬로카봇 장난감을 너무 좋아해서 카봇 시계를 사주는 걸 생각하고 방문을 했는데 실제 인터넷 최저가 대비 만 원이나 저렴하더라고요. 생각보다 많이 저렴해서 놀랐습니다. 그래서 직접 완구점 사장님들에게 가격에 대해 물어봤는데요. 결론적으로 매장별로 조금씩 다르고 장난감별로 싼 것도 있고 비싼 것도 있다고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아무튼 아이가 좋아하는 카봇 장난감 시계를 생일 선물로 저렴하게 구매해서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매장과 장난감이 있었는데요. 너무 귀여웠던 짱구가위도 있었고 버튼을 빨리 눌러서 머리를 먼저 맞추면 이기는 장난감, 말을 따라하는 앵무새 장난감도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그리고 간혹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볼 수 있는 극도의 귀여움을 자랑하는 오리 장난감도 재미있었습니다. 추가로 키덜트들을 위한 장난감들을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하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아이언맨 등의 마블 시리즈와 원피스 피규어 등, 게다가 저도 정말 좋아하는 귀여운 포켓몬스터까지. 창신동 완구거리에는 장난감을 사러 가는 것도 목적이지만 다양하고 재밌는 장난감들이 많아서 아이와 방문해서 구경만 해도 정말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그리고 완구거리 입구에 한식 맛집인 제이록이 있으니 꼭 드셔보세요. 가성비 맛있어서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가격표도 공유드리니 참고해보세요. 오늘은 아이들하고 꼭 가봐야 하는 장난감의 메카 창신동 완구거리에 대해 소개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